오늘은 누가 당신의 왕좌에 앉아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서의 이제 마지막 설교입니다. 이 마지막 5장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왕이 되지 않으실 때에 우리 인간의 삶과 사회가 또 얼마나 철저하게 파괴될 수 있는지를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하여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가 17장부터 21장까지의 말씀을 다 읽지는 못했지만 집에 가셔서 꼭 한 번씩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번 읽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사사기 17장부터 21장의 말씀을 성경에 나온 말씀 중에 제일 불쾌한 말씀으로 좀 받아들입니다. 너무 좀 읽기가 거북하고요. 제 마음을 좀 아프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요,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이고요. 우리 각자의 삶의 방향을 다시금 점검해 봐라고 하는 하나님의 귀한 부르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사기서를 쭉 준비하고 마무리하면서 느끼는 생각은 그거입니다. 우리가 지금을 살아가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길로 이끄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늘 재고하기를 생각해 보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봅니다. 사사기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느끼는 것은 어떤 공동체나 어떤 팀의 리더가 없을 때에 일어난 많은 혼란들이, 어려움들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그렇죠. 우리가 학창시절 공부할 때에 팀을 이뤄서 어떤 과제물을 제출하거나 어떤 아이디어를 만들려고 할 때에 어느 누구도 리더를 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그 팀은, 그 공동체는 그 과제를 제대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누구나 리더가 되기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리더가 없을 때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겪는 작은 혼란들은요, 사실 우리가 영적으로 겪는 많은 문제들을 보여주는 영적인 진리의 축소판이라고 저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좌에서 밀려날 때에 우리 인간이 가진 우리의 삶과 우리 사회가 얼마나 끔찍하게 무너져 내릴 수 있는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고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는 말씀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사사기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어둡고 혼란스러웠던 영적인 암흑기를 배경으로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매주 말씀드렸잖아요. 위대한 믿음의 세대가 사라진 후에, 출애굽 이후에 이 여호수아가 죽고 난 그 1세대가 1.5세대가 다 죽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있고 가나안 우상들을 섬겼고요. 그 결과는 이방 나라들의 압제와 고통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사사를 보내주셨죠. 사사를 통하여 작은 평화의 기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처음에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잘못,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잘못들을 깨달으며 회개를 했고요. 하나님께 무릎 꿇었지만 그 구원의 시간은 잠깐이었습니다. 회개가 얄팍했어요. 아주. 당장 내 몸이 부서지고 아프고 굶고 억압당할 때 그 위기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절실한 기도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끊임없이 추락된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타락의 절정이 영적인 파탄의 맨 밑바닥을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사사기 17장부터 21장까지의 말씀이에요. 어떤 개인이 우상숭배를 하고요. 자기가 소속된 그 공동체, 지파가 종교가 되고요. 끔찍한 성폭력과 살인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민족 전체가 자기의 지파를, 자기의 민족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서로 서로 죽고 죽이는 내전으로 치닫는 그야말로 총체적인 아주 아픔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꼭 집에 가시면요, 17장부터 21장까지 한 번만 딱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5장에서 나오는 성경의 이 모든 비극의 이야기를요, 단 한 문장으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은 새겨 넣으십니다. 오늘 설교 핵심이에요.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각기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이 단순히 정치적인 어떤 왕이 없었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자신이 의지할 왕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자신의 삶에, 우리 인간의 삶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어내렸을 때에 그 자리를 차지한 것은 무엇입니까? 왕이 없기 때문에. 그 왕의 자리를 차지한 것은요, 자기의 소견, 자기 자신의 소견이라고 부르는 엄청난 폭군이 그 나만의 왕이 앉아있을 그 자리를 대신하여 차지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왕좌에 누가 앉아있는지, 과연 지금 누가 앉아있는지를 정직하게 대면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왕좌를 마땅히 앉으셔야 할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지를 깊이 한번 다시금 생각해 보시고요. 그 왕좌에 누구를 앉혀야 할지 거룩한 결단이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의 마지막 다섯 장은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충격적인 사건들을 기록합니다. 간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래요. 17장은요, 미가라는 사람이 우상을 만들어 우상 숭배를 합니다. 18장의 말씀 보시면요, 단지파라는 한 부족이 타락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19장의 말씀 보시면요, 기브아라는 땅에서 끔찍한 범죄 현장이 등장합니다. 불량배들이 나타나서 여자들을 강간하고 죽이는 그런 현장이 나오죠. 이어진 20장에서 21장은요, 이런 더러운 죄를 범한 베냐민 지파에 대한 이스라엘의 어떤 전쟁, 그 베냐민 지파가 감히 저지르지 말아야 할 그 잘못에 대한 그런 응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모든 죄악들은요, 하나의 공통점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거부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9장은요, 성경 전체에서 가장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읽기 가장 힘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는 읽어보시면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똑같이 느끼실 거예요. 한쪽으로 분노가 있고요, 한쪽으로 엄청 불쾌한 마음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보시면 그런 부분들이 가끔 나오긴 해요. 특별히 구약의 부분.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이 끔찍한 이야기를 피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삶의 결과가 어떻게 드러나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자신이 살기 위해서 자신이 사랑했던 첩을 내어주었던 레위인의 비겁함, 그리고 밤새도록 끔찍하게 여인들을 강간하고 폭력을 저지른 기브아 사람들의 잔혹한 모습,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그 첩이 죽은 첩의 모습을 보고 그 레위인이 다시금 가서 그 첩을 12조각으로 몸을 잘라서 12지파에게 보낸 이 엽기적인 행동, 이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의 백성 삶에서 그 문화에서 일어났다는 사실이 우리를 경악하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백성이라고 믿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을 보면서요, 이 문제는 단순히 어떤 개인적인 일탈이 아니라 이 사회가 얼마나 썩었냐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나침반과도 같습니다. 그들의 삶은요, 이기심이 극에 달았습니다. 레위인에게 첩은요, 사랑하는 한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죽음의 위기에 처하자 그 여인을 그냥 밖에 버려두게 된 거예요. 기브아 사람들에게 그냥 내어준 겁니다. 또한 공동체가 얼마나 거룩하지 못하게 파괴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어떤 죄악을 연상시키는 이 기브아 그 불량배들의 범죄는요, 이스라엘이 이방인보다 더 타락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크게 나아가 보면요, 정의라는 것이 다 붕괴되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요, 이제 기브아 그 땅에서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그런 나쁜 일을, 나쁜 행동을 했으니까 정당하게 그들을 심판하라고 하는 그런 요구에 자신 베냐민 지파의 명예를 하나님의 공의보다, 하나님의 정의보다 더 우선시하기 때문에 나머지 이스라엘의 나머지 11지파와 함께 내전을 일으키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죄악이요, 이방 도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심장부에서 일어났다는 사실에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충격적인 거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배반했을 때에, 아니 언약을 버렸을 때에 얼마나 이방인들보다 더 깊은 타락이 이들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뼈저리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크리스찬으로 살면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야. 우리는 인치심을 받았고요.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넌 크리스천들보다 더 깊은 타락에 빠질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정말 현대를 사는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내 인생은 나의 것, 아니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맞는 거야. 그렇게 살아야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세상의 논리, 세상의 사회 가운데서 생명의 어떤 가치가 경시되고요, 가정이 깨어지고요, 공동체는 이기심으로 분열되는 이 현장에서 지금의 현실에서 일어나는 그 뿌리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에서 보였던 그 모습과 똑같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없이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려고 하는 교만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게 되고요, 자꾸만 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사기 19장의 그 비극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강력한 알람이에요. 경고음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사사기 저자는 이 모든 혼란의 원인을 한 문장으로 우리에게 반복해서 다시금 상기시키죠. 그때에 누가 없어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습니다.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무엇입니까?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이미 유일한 위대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셨어요. 출애굽부터 가나안까지 하나님은 친히 그들이 왕이 되어 그들을 다스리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이끌어 주셨어요. 문제는요, 그들에게 왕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자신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나를 이끄시고 내 조상을 이끄시고 먹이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분을 나의 삶의 왕좌에서, 나의 삶의 그 자리에서 내쫓았다는 거예요. 내몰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자 그 빈자리에 누가 올라앉았습니까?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대로 내 마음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스스로 내가 내 왕좌의 자리에 내가 앉을 거야. 스스로 내가 왕이 될 거야 라고 외쳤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세상은요, 삶의 기준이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제대로 믿지 않으면 똑같습니다. 세상과. 하나님이 기준이 아니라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 좋고요. 옳고 그름의 잣대는요, 하나님이 말씀 가운데 나에게 허락하신 그 율법이라는 법이 아니라 그냥 내 감정, 나의 이익, 그것이 옳고 그름의 잣대가 되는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잠언서 14장 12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죠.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세 번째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의 눈에는 바른 길같이 보이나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세상에 우리 눈에 보이는 피조물을 선호하는 것은요, 하나님 편에서 보기에 우리는 자살행위와도 저는 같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의 지혜로운 통치를 버리고 자기 자신의 어리석은 선택을, 어리석은 판단을 하는 영적인 자살행위를 스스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사사를 보내주시고 간신히 건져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죄를 범하고요, 더 큰 죄를 범하고요, 더 큰 악행을 범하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죽으려고, 죽으려고, 죽으려고 뛰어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진단은 오늘 사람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죠. 여러분들에게 거룩하게 질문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권위를 거부하는 부분들이 있으십니까? 있다면 어느 부분이십니까? 우리는 왜 하나님의 다스림에 불만을 가지고 저항합니까? 물질의 영역에서, 관계 부분에서, 또 시간과 미래의 어떤 계획의 영역에서 왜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나님께 나아갑니까? 첫 번째 그 이유는요, 우리 안에 교만 때문입니다. 어떤 교만이요? 하나님보다 내가 나의 삶을 더 잘 안다고 생각하는 교만함. 두 번째는요, 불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였던 똑같은 불신이죠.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내가 신뢰하지 못하고 순종하면 내가 세상 가도 손해볼 거야. 내가 분명히 손해볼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불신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결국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여전히 내가 왕이 되고 싶은 강력한 욕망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욕망을 우리가 정직하게 대면하지 않는 한 우리는 사사기에서 보여줬던 이 반복의 악순환, 반복의 죄의 악순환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벌 주실 텐데.
아, 그렇게 아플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회개하면 그래도 용서해 주시겠지, 구원해 주시겠지. 그런데 또 더 큰 죄를 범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똑같이 드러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사기에서 보여주는 이 어둡고 절망적인 이야기는요, 우리로 하여금 간절히 무언가를 외치게 합니다. 무엇을 외치게 할 수 있어요? 우리에겐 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겐 왕이 필요합니다. 무언가 우리를 이끌 리더가 필요합니다. 이 혼돈을 끝내고 정의를 세울 선한 왕이 나의 삶에 필요합니다. 오늘 사사기는 그 자체로는, 우리가 읽고 있는 사사기 책은요, 그 자체로는 불완전한 책입니다. 왜요? 문제만 드러내고요, 해결책은 어느 한 곳도 제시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사기를 쭉 한번 깊이 있게 보세요. 문제는 다 우리에게 드러냅니다. 아, 우리 인간이 이런 더러운 존재구나. 우리가 이렇게 회개하지 못하는 존재이구나. 이렇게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죄 가운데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더러운 존재구나. 연약한 존재구나. 하나님께서 사사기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나 자신, 인간이라는 것은요, 연약한 존재, 불완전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이후에 보시면요, 쭉 이제 성경 말씀 보시면 이후에 등장하는 인간의 왕들 역시 불완전했습니다. 근본적으로 인간이 어떤 해결책도 될 수 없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은 어떻습니까? 위대한 왕임에도 불구하고 간음과 살인이라는 끔찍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어때요? 지혜의 왕이라고 하는 솔로몬은요, 그 말년에 우상숭배에 빠져서 나라를 분열의 위기로 이끌었습니다. 우리가 지혜의 왕 솔로몬, 정말 블레셋의 그 장수와 싸웠던 다윗, 우리가 좋은 것은 알고 있지만 그 말년에 그 그림자를 우리가 잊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인간의 왕들은요, 이렇게 모두 죄성을 가진 불완전한 존재였기에 그들 역시 말씀처럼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습니다. 그것이 사사기에서 보여주는 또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문제의 원인이에요. 그러면 희망이 어디 있어요? 우리도 똑같이 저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희망이 어디 있습니까? 이 칠흑 같은 어둠은요, 어둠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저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정말 우리의 위대한 왕, 완전한 왕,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사사기의 모든 실패한 인물들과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완벽한 왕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19장부터 나오는 그 말씀에 비유해 보면 이래요. 사사기 19장에 나오는 레위는요, 자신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자신이 사랑했던 그 첩을 희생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참된 구원의 왕이신 예수님은요, 자신의 신부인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하시죠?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십자가에 희생시키셨습니다. 기구에 나타난 불량배들은요, 자신의 욕망 채우기 위해서 연약한 여인들을 폭행하고 죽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는요, 상하고 짓밟힌 영혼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요, 존귀한 자로 세워주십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은 어떻습니까? 각자 자기의 지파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서로를 죽이고요, 그 내전을 일으키고요, 베냐민 지파는 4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왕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를 흘리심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그리고 그 사이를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들을, 모든 담을 허무시고 평화를 이끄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사람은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였지만 예수님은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신 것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뜻에 합당하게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왕이셨지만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런 이유에서 왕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설교의 핵심적인 질문은 이겁니다. 다시 한번 더 거룩하게 질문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왕좌에 누가 앉아 있습니까? 다르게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의 삶을 결정하는 가장 큰 목소리는 누구입니까? 나 자신이에요, 혹시? 혹시 돈입니까? 혹시 성공이에요? 명예입니까? 그런 거짓된 우상들이 혹시 우리의 삶의 왕좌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의 노예로 이끌려 살아가고 있지는 않아요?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목소리와 경쟁하는 큰 영향력을 주는 것이 무엇이 있으십니까, 지금?
어쩌면 그것이 여러분의 경력이 될 수도 있고요. 자녀의 성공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비춰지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떨쳐버릴 수 없는 과거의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거짓된 왕들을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왕좌에서 다 끌어내려야 합니다. 밀어버려야 돼요. 그 자리에 우리의 참되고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진정한 자유와 평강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유일한 왕이시기 때문에 그 자리를 비워놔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왕이 없는 삶, 각자 자신의 소견대로 자기의 마음대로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끔찍한 비극을 초래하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보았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뿌리는요, 이스라엘이 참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거부한 영적인 반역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있었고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요. 우리 인간에 대한 자신의 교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어둠 속에서 유일한 희망, 오직 참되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희망임을 우리는 지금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정말 예수님의 통치 아래에서 살아간다는 것은요, 매일매일 순간순간 실천해야 할 삶의 실질적인 순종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살면서요, 아무런, 제가 말씀드리지만 아무런 희생도 없고요, 아무런 부담도 없고요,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은 백성이 다시금 되돌아보시길 원합니다. 부끄럽지만 스스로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정말 크리스찬인가? 내가 정말 구원받았나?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가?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어렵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고 마음에 죄책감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의 네 가지 실제적인 적용 방안을 제시하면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매일 나라는 나 자신을 우리 삶의 왕좌에서 끌어내리는 회개의 기도를 하시면서 매일 아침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이 아니면요, 밤이 주무시기 전이 되었으면 더 좋겠어요. 주님, 오늘도 제 인생의 주인이 난 줄 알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는요, 주님, 내 인생의 주님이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결단하십시오. 내 뜻대로 행한 것을 깨달을 때마다 즉시 십자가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두 번째는요, 왕이 주셨던 그 명령, 그 말씀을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꼭 두십시오. 매일 좀 읽으시고요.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결정 앞에서 여러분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최종적인 권위로 삼으십시오. 아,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하라고 했지. 하나님께 이런 가이드라인을 나에게 허락해 주셨지. 세 번째는요, 그 하나님의 왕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좀 기도하십시오. 기도를 통해서 왕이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어떻게 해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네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또 기도함을 통하여 어떤 관계를 통하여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십시오. 순종은요, 왕의 권위에 대한 믿음의 증거입니다. 내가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요, 우리가 순종할 수 없습니다. 자녀가요, 아버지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않는 것은요, 어머니의 권위를, 아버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데, 엄마 아빠도 그렇게 못하는데 우리 하나님을 아시잖아요. 어쩌면 인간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요, 불편하고요, 희생이 따르더라도 왕의 명령에 순종하는 훈련을 하십시오. 그 끝에는요, 참된 생명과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삶의 왕좌에 누가 앉아있는지를 다시금 되돌아보며 여전히 위태롭게 그 위치에 여러분 자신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을 위해 죽으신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참된 왕으로 지키고 계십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라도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삶을 멈추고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의 다스림에 온전히 항복하며 나가는 우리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라기는 정말 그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비로소 참된 안정과 또 평강과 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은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크신 은혜가 예배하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머리 위에 또 충만히 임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